야.
슛! 한
와, 아웃사이드 슈팅?
어, 아, 얘 아웃사이드 능력치 있어. 개쩔었죠?
어, 세게 올려.
파트릭 비에이라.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laughs> 야, 이게 들어가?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야, 뒤로 헤딩했잖아. 아, 호돈 지쳤나?
에이씨,
소돈 지쳤나?
호베르투 카를로스.
지친 것도 있고 아예 처음부터 자리를 못 잡았어. 어?
열렸습니다. 선방입니다.
아, 이럴 줄 알았어?
수비 맞고 나갑니다.
예상하고 있었어?
반니스텔로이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laughs> 플레어슛 하지 말고 그냥 슛했으면 넣었잖아, 이 쓰레기야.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조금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됩니다.
보니까
아리엔 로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지칩니다. 데니스 베르캄
나이스! <laughs> 준비하고 있었지, 플레어슛.
어.
<laughs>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아, 정말 침착하네요.
아, 근데 좀 더 아름답게 플레어슛을 했어야 되는데.
정확하게 빈 마무리까지 침착했습니다.
음.
아, 한 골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의 키퍼의 이러한 선방, 동료들에게 아주 큰 힘이 되죠.
로번 갑니다! 한 번 더 바깥으로 치고요. 길게 가이오.
자, 슈팅까지 가나요?
위험 터치.
떨궈주고.
루드 굴릿
뭐야, 이건.
이거 뭐야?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아.
티아고 알칸타라
가이옷! 가이옷! <laughs>
태클로 공가로 칩니다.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틀어져 있습니다. 자, 연결되나요?
손흥민 행운으로 포스트 맞고 굴절되면서
나이스!
이게 나야.
뭐라고?
어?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왼쪽 측면에서 멋진 크로스가 올라갔고요. 마무리.